안녕하세요. 아니, 제가 로블록스를 들어왔는데 도전장 타워 하드모드가 생겨가지고 당장 들어왔고요. 자, 저희 신식단 멤버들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겹살이 왜 뒤로 가? 겹살이 인사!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겹파 구독 좀요. 제발, 제발, 제발.
안녕하세요.
아니!
유비 인사! 네, 유비. 아, 왜 저래 진짜. 그 다음에 시원아 반가워. 그 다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일 등 할 거야. 내가 일 등 할 거야.
어차피 타워 일 등은 나예요.
우와!
그냥 맞고 막, 어우씨, 뭐야? 아니, 에너지가 영 점 일!
뭐야, 딸기! 여기는 딸기. 뭐야?
역시 타워 일 등은 우리라고요. 맞죠? 인주비.
아니, 일 등 나야!
아, 뭔 소리야! 아니, 또, 오케이, 내가 일 등이죠. 쓰고요. 아!
아, 공격이 바닥이네.
안 돼!
반가워.
대초다! 대초 말이야!
우와.
아니, 영 점 일 에바잖아. 아니!
뭐야? 아, 죄송해요, 개싫어.
아니, 그만 뜨라고, 즐겨찾기.
아, 딸기.
아니, 즐겨찾기 그만 뜨라고. 어? 아! 도전장 타워 못 깨면 이 타워 폭발시킨다. 어우, 그만 좀 떠라. 오케이, 피 한 번도 안 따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타워 고수다, 이 말이야.
아, 너 누가 무슨 타워 고수야.
여러분, 저 빡게 말려고 좀 잠깐 끌게요.
어. 야, 뉴비야, 키보드 소리 진짜.
나 지금 현재 연보라색입니다. 이지 깍깍으로.
인데? 이거는 힘들어.
지금 다들 어디야?
하나가 더 있어요.
아니, 지,
하나가 더 있어. 일로 와봐.
지, 응? 어이, 최, 어이, 어이, 윤희!
아, 봐봐, 여기 좋죠?
나 빡게 말려고, 나, 나 빡게 말려고.
뭐야?
나 빡, 나, 나 빡게 만다.
기름길이다. 우와! 여긴데?
겹살아.
야, 여기까지 온다, 여기.
겹살아, 태초 오면은 지름길 있다.
맞아. 죽어, 그냥.
어, 어쩔 티비 저쩔 티비. 아니! 여러분, 저 빡게임 하려고 저 수학이 좀 합니다. 응? 어디? 어디? 뭐야? 아!
거기 왜 타고?
아니! 아, 아씨, 나, 아니, 즐겨찾기 그만 뜨라고! 어?
도전장 타워, 도전장 타워.
자.
가 있는데?
오케이, 됐어. 오케이, 오케이.
대박.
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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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
지름길이야. 와.
나이스. 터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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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벅.
아, 겹살아, 겹살아. 와, 대박.
진,
짜증나.
진정한 일 등은 우리다, 이 말이에요. 어쩔 티비? 저쩔 티비? 나이스. 아니, 잠깐만. 헤이! 자, 저 지금 겁나 높이 올라왔거든요. 나 진짜 높이 올라왔다. 아, 이거 어떡해. 저, 아! 안 돼, 나 한 방에서 죽었어. 안 돼. 태초의 정령.
야, 잠깐만. 와, 아, 겁나 쉽다.
저, 저, 저 잠깐 끕니다, 수화기로. 헛들, 헛들, 헛들. 뭐야? 방금 누군가 두동강강, 두동강 났는데? 방금 누군가 두동강.
어.
슈아 어디여요? 슈아 지금.
몰라, 저 해줘가지고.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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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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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. 착륙했어, 착륙, 착륙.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태초의 정령, 아! 이거,
진짜 뭐 하는데요?
이거 깨는 사람 오늘 이거, 이거 완전, 완전, 이, 이거 겁나 어려운데 이거 깨는 사람 오늘 로벅스 천 로벅스 주기 어떤? 사실 뻥이고. 근데 이거 깰 수 있나? 깰 수는 있어.
근데 우리는 못 깨.
아니, 나 깰 수 있어. 빡게만 하면.
아니야, 슈아는 못 깨.
나, 우리 셋은, 우리 셋은 깰 수 있지.
진짜 슈아. 아니야, 슈아 못 깨. 슈아 진짜 절대 못 깨.
그러면은, 누,
아니야, 나 할 수 있어. 슈아 깨면은,
아니,
아니야, 너 못해.
슈아 깨면 슈아를 신으로 바꾼다.
아니야.
아니, 그러면은 누구, 누구 깰 수 있는데? 누구, 누구 깰 수 있어?
나는 깰 가능성 있어.
나도야.
아, 준비 잘 가.
아니, 근데 이 소리 뭐야? 이상한 바스락, 바스락.
키보드 소리.
아, 키보드 소리? 키보드 소리가 뭐 이리 커? 으아.
아니야.
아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아니야. 아니야.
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아니, 그만 떠, 그만 떠. 저기요, 윤희씨, 윤희씨, 유니씨. 자, 오늘, 오늘 나 절대로 못 깬다, 손. 오늘 나 절대로 못 깬다, 손. 자기 자신 자수하세요.
에? 아니야, 나 깰 수 있어.
나도야. 어, 수아, 수아 또 떨어졌고 잘 가세요. 잘 가고요. 타워 고수는 진정한 것만 이걸 깰 수 있단 말씀. 워룸 나오면 나 망하는?
모르면 진짜
이 소리도.
<coughs>
옆에서 겹살 있어.
오늘 절대로 예언 못 깬다 예언한다.
응?
이야, 어!
진짜 슈아는 절대 못 깨.
윤희야 안녕. 나는 지름길 갈게. 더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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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벅. 안녕 얘들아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제가 이제 일,
아니야, 가지 마. 아니야.
어 저기 밑에 윤희 있다. 밑에 수아도 있고 코코 빙뽕. 제가 일 등이다 이 말이에요.
아니야, 슈아야.
아!
슈아 반가워.
아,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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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하나는 괜찮다.
아, 나중에 이거 티피 하고 싶은데. 아, 어, 천구백구십구 로벅스 있었으면 여기 admin 샀을 것 같은데. 아, admin 사고 싶다. 저기요.
이거 호그야, 호그. 호그는 맞아야 돼. 호그는 맞아야 돼.
어차피 나, 나 어차피 후구라서 괜찮아.
슈아 죽었다.
오케이, 오케이. 으, 으, 와, 씨, 무섭다, 여기. 아짜!
우리 안녕.
어? 어, 겹살이, 아이, 윤희 hi. 아!
잘 가.
와, 아니, 그만둬.
다들.
야, 지금 인주미가 지금 일 등인 것 같은데, 거의. 야, 인주미 지금 우리 밑에 있다, 우리 밑에 있다, 지름길 밑에. 하지마, 하지마, 안 되죠? 하하하. 밑에 누군가 있는데. 잘 가고. 오케이, 내가 일 등 됐다. 어이.
좋아.
나중에 펜타워나 만들어 볼까? 아, 저, 저 여기 진짜 어렵습니다. 한강이거든요. 아, 망했네. 오케이, 깼다! 깼다, 깼다! 깼다! 내가 일 등이다! 하하하.
일 등이라도 중간에서 죽을 수 있어.
잘 잤어.
오케이, 나 이제 곧 있으면 진한 보라색이고.
너 왜 때려?
오케이. 하! 아, 오! 오! 오케이, 나 찐보! 어, 윤이 바로 밑에 있다. 미... 자, 여러분, 이, 이렇게 된 거 기념셀카. 따단! 아! 어, 씨.
오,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찐보 가기 전이야. 하이! 하이! 저 이제 한 칸짜리 블럭도 찐보고요. 자, 현재 자, 각자, 어? 나 지금 보라색 지금 네 칸. 네 칸, 네 칸.
뭐야?
뭐야?
누구요?
저 지금 네 칸이에요.
네, 여보세요?
네 칸, 네 칸입니다.
네? 네. 아니요, 저희 안 하고 있어요. 네. 네. 응? 저희는 지금 빨래 안 하고 있는데?
자, 여러분! 자, 오늘 저는 촬영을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
아, 너무
큐빠.